자, 그 다음에 수소 핵융합 반응의 종류가 두 종류가 나옵니다. 첫 번째는 양성자, 양성자의 연쇄 반응이 있고요. 그 다음에 CNO, 탄소, 그 다음 질소, 산소의 순환 반응 두 가지가 있어요. 다 알 필요 없어요. 여러분들 이런 핵반응 같은 경우는 물리에서나 다루지 우리 지구과학에서는 뭐 이렇게 구체적으로 여기서 뭐가 이런 거 필요 없고 기본적으로 이것만 알면 돼. 아까 얘기했던 거 처음에 선생님이 말씀드렸던 이 부분이 바로 여기 봤던 이거 수소 원자핵 4개가 헬륨 원자핵 하나 되는 게 이게 P-P 연쇄 반응이거든. 그래서 여기 보면 수소 원자핵 4개가 우여곡절을 겪지만 결과적으로 헬륨 원자핵 하나가 된다. 이거예요. 됐죠? 그 다음에 여기 CNO 순환 반응 같은 경우도 뭐 되게 복잡해. 그래가지고 뭐 수소가 들어오고 뭐 이렇게 뭐 탄소가 나오고 뭐 이렇게 하지만, 자, 여기 보세요. 수소 하나, 둘, 여기 들어가는 것만 보자고. 셋, 네 개 들어가죠. 네 개 들어가는 이런 반응을 통해서 헬륨 원자핵 하나가 만들어진다. 요 상황을 살펴보면 돼요. 요 탄소핵 같은 경우는 핵융합 반응의 촉매 역할을 한다. 뭐 요 정도 한번 읽어보면 되겠고, 그 다음 요거 한번 구분해 보면 P-P 연쇄 반응 같은 경우는 좀 저온, 이게 말이 저온이죠. 어쨌든 1800만 켈빈 이하. 태양 만들어야 된다 그랬잖아. 어떻든 좀 저온에서 일어나는 거고, CNO 순환 반응 같은 경우는 고온에서 일어난다. 요 정도 여러분 체크하면 되겠습니다. 됐죠? 좋습니다.